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쇼핑입니다. 오늘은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함께 추천 제품 4가지를 정리해볼게요. 먼저 태블릿을 구입할 때는 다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첫째, 사용 목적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업무용이라면 문서 작업, 화상회의, 이메일 확인 등이 주 목적이죠. 이런 경우 100만원 이하 가성비 좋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학습용이라면 전자책 필기, 강의 시청이 주요 사용 목적일 텐데요. 가벼운 무게와 펜 호환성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엔터테인먼트용으로는 영화 감상, 게임, 웹서핑이 주 목적이겠죠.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배터리 지속 시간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세요. 둘째, 운영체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애플의 iOS, 즉 아이패드는 안정적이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강점입니다. 창작 작업에 특화된 앱이 많아서 전문가들이 선호하죠. 안드로이드 태블릿, 특히 삼성 갤럭시 탭은 다양한 브랜드와 가격대를 제공하며 구글 서비스와의 호환성이 강점이에요. 윈도우 기반 태블릿인 서피스는 PC와 동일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죠. 셋째, 예산에 따른 제품을 선택하세요. 태블릿은 고가 모델부터 가성비 모델까지 다양한데요. 고사양이 필요하지 않다면 중급형 모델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추천 태블릿 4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애플 아이패드 프로 M4입니다. 아이패드 프로는 M4 칩셋을 탑재해 초고속 성능과 전력 효율을 자랑합니다. 영상 편집, 3D 작업 같은 고사양 작업도 빠르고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죠. 120Hz 디스플레이는 스크롤과 애니메이션이 매우 부드럽고 색 정확도와 HDR 화면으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애플 펜슬 프로는 필압과 정밀함이 향상되어 그림이나 필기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아이패드OS 18은 멀티태스킹을 지원하고 앱 생산성을 극대화합니다. 하루 종일 지속되는 배터리도 강점이죠. 아이패드 프로는 전문가와 창작자, 프리랜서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높은 가격대는 단점으로 꼽힙니다. 두 번째는 삼성 갤럭시 탭 S9입니다. 갤럭시 탭 S9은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화된 태블릿이죠. IP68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으로 물이나 먼지에도 강합니다. S펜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필기나 그림 작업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멀티태스킹 기능도 탁월해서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할 수 있죠. 갤럭시 탭 S9은 멀티태스킹 사용자나 콘텐츠 소비자에게 적합합니다. 다만 일부 앱의 최적화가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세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13입니다. 서피스 프로 13은 윈도우 11 운영체제를 사용해 PC와 동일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냅드래곤 X 플러스 10 프로세서를 탑재해 고사양 프로그램도 원활히 실행할 수 있죠. 이 제품은 태블릿과 노트북의 기능을 모두 제공하는 two-in-one device로 태블릿 모드와 노트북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서피스 펜과 키보드를 함께 사용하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 업무용이나 윈도우 환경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리지만 비싼 가격과 디스플레이는 단점으로 꼽힙니다. 네 번째는 샤오미 패드 6입니다. 샤오미 패드 6는 스냅드래곤 870 프로세서를 탑재해 일상적인 작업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WQHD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깨끗한 화질을 제공하며 긴 배터리 수명과 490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학생이나 가성비 모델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드리지만 고급 기능이나 소프트웨어 최적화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블릿 관리 팁을 알려드릴게요. 화면 보호 필름과 튼튼한 케이스를 사용해 태블릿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운영체제와 앱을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면 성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를 완충한 상태로 계속 충전하지 말고 적정 수준에서 충전을 유지하면 배터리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태블릿 구매는 인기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용 목적과 예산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추천 제품들을 참고하셔서 만족스러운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내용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